네, 한국가스공사 페가수스 구단 공식 편파 중계, 오늘 농구영신 중계 이후로 또 새해 첫 편파 중계인데요. 여러분 오늘은 또 새로운 조합이죠. 우리 조현일 위원님과 그리고 BJ 만다님 모셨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다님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려요.
아, 네. 저 얼마 전까지 스타크래프트 방송을 하다가 최근에는 여행 방송으로 넘어가게 된 BJ 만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평소에 농구 보신 적 있으세요?
농구요? 아니요, 저는 이제 아는 단어가 덩크슛, 강백호, 채치수 이렇게밖에 없었어요. <laughs> 네.
강백호 채치수. 아하하.
농구를 전혀 몰랐던 사람이라서 오늘 좀 약간 걱정돼요. 제가 질문을 많이 드려야 되는데 수준이 너무 낮을 것 같아서 최대한
음.
네, 그래도 뭐 위원님 계시니까.
공부. 아, 네.
아, 그리고 농구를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예, 그런
<laughs>
음.
질문은 뭐 언제든지 좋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오늘 라인업 나오고 있는데 조상열 선수, 이대헌, 니콜슨, 신승민, 벨랑겔.
음.
김낙현 선수가 선발로 아직 안 나오네요.
네, 벤치로 출전하네요.
아.
어.
여기 노 완두콩님이 누나 다치지 마요 하는데 전 안 뛰어요. <laughs>
아, 그렇지. NBA 뭔지 아세요?
엥, 네.
아, NBA 뭔지 모르세요?
아, 네.
NBA?
MB?
아,
모르시는 걸로.
네, 네, 저 모르겠습니다.
MB는 옛날 대통령이고 그 NBA라고 미국 농구.
네. 아, NBA요.
예, 아, 내 발음이 구렸구나.
아, 죄송해요.
거기서 뛰었던 선수예요.
아, 진짜요?
우리 선수 44번.
아, 선수 성함이 어떻게?
니콜슨.
아, 니콜슨. 아, 저 이거 안 그래도 오늘 제일 득점 많이 하실 거라고 별표 쳐주셨어요.
네, 네. 음.
사기캐네요.
맞아요. 아, 미스매치. 좋다 이거.
떠줘!
됐다.
와, 벨랑겔.
아! 벨랑겔 선수 드리블도 좋고 지금 몸이 되게 가벼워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와!
와, 두 명을 그냥 뚫어버린다. 이분 몇 살 같이 보이세요?
저분이요?
예, 감독님.
감독님.
그러니까 연생으로. 예, 돌발 퀴즈.
연생으로 돌발.
예.
두둔.
친하세요, 혹시? 안 친하세요?
<laughs> 아유, 뭐 사적으로 연락처는 몰라요.
아닌가? 아, 잠시만요.
어. 아, 그냥 뭐, 예, 딱 보고 그냥.
맞아, 딱 보고.
90?
90이요?
아닌가?
90년생이요? 야, 이거 우리 피디님, 우리 가스공사에 이거 클립 해가지고 강혁 감독님한테 카톡으로 드리죠?
힌트 있나요?
이거 편집하시면 안 돼요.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진짜 우리한테 뭐 아웃백 상품권 같은 거 줄 수도 있어.
<laughs>
제가 이렇게 팬이라는 거를 <laughs> 어필했습니다.
76이에요, 76.
아, 진짜요?
네, 대박 동안이시죠.
와, 진짜.
우리 팀 감독님이 저래요. 클립 잘라가지고 강혁 감독님한테 드려야겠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예. 아, 나이스 리바운드. 이거 니콜슨 좋은데요?
한 번 더! 니콜슨! 오!
아, 그렇지.
와, 진짜 멋있어.
스니!
스니.
순이 뭐야?
스니!
<laughs> 아, 근데 미니의 리바운드가 되게 좋았어요.
빠거풀.
미니!
아.
신승민이.
삐졌다. 그렇지.
응?
좋아.
쏴!
좋아. 차바위다.
3!
와! 진짜 멋있다.
와! 그죠.
네.
주장님.
주장님. 네.
만다님.
아, 바위, 바위.
아, <laughs> 네.
<laughs> 바위 선생님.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할 수 있는 파울의 개수도 정해졌기 때문에 파울을
음.
맞아요.
5개를 받으면 이제 퇴장이에요.
나가야 돼.
네, 나가게 됩니다.
네.
오, 차바위!
오늘 좋은데?
와, 20대 때 같은 플레이다. 우리 맥스웰 나왔네, 맥스웰. 커피형. 오.
어?
어,
와!
아, 좋아!
김낙현.
예. 만다님의 픽.
현이.
<laughs> 그죠. 김낙현 선수의 슛이 그래서 되게 멋있게 날아간다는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아, 진짜 그런 거죠. 이게 모르는 사람이 봐도 멋있어요.
네네네. 그죠.
네.
그러니까 포물선이 요게 높진 않아. 근데 이렇게 꽂혀서 굉장히 좀 뭐랄까 좀 직선적인 맛이 있죠.
음, 음. 네. 오.
와, 레인 mismatch를.
이거 해줘.
와, 이거를 들고?
와! 그리고 안쪽에서 파울이야.
어떻게 했어요? 와.
그러니까 득점은 카운트 될 거예요 아마. 여기서 파울이거든요.
그러네.
아, 술방 하면은 후원 무조건 많이 터지죠. 예, 그거는 남캠도 마찬가지예요. 예.
아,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혹시 술 좋아하세요?
좋아는 하는데 저는 얼굴이 빨개지더라고요.
음.
이렇게 지역을 지키는 거예요. 선수를 안 맞고.
아, 네.
오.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설렁탕 엄청 좋아해요. 아, 더블팀 맞잖아.
오!
또, 또.
아, 또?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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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그래, 그래.
어.
넣었으면 됐어.
아, 잘하긴 잘한다.
<laughs>
이거 진짜 잘 맞.
아, 잡아야 돼. 가자, 가자. 니콜스만 보지 말고. 아, good 패스.
아, 벨랑게.
오.
와, 우리 거의 첫 속공 아닌가요?
맞아요.
거의.
쏠 거야?
외곽 쏘자. 아, 나이스 패스다 이거.
아, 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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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오.
나이스 패스.
그래, 막공 하나만. 누구야?
차바위 floater.
누구지? 아, 누구였지?
우와!
오.
어?
신승민이었나?
신승민이었어?
오, floater.
네, 이제 3쿼터 시작했고요. 이제 2점 차.
야, 이대헌. 야, 오늘은 그냥 이렇게 끝까지. 아우, 좋은데?
김낙현 눈 들어가지.
아, 이거 진짜 멋있다.
이야!
저는 저렇게 망이 잘 안 흔들리는 게 진짜 너무 멋있어.
아, 맞아요, 맞아요.
오.
얼마나 정확하게 쐈으면.
맞아요. 그러니까 철석하는 것보다 림 약간 뒤에를 맞으면 그물이 거의 안
네.
아,
움직이거든요.
네.
뒤에를 살짝 맞아야 되는구나.
살짝 뒤를 맞아야 돼.
딱 넣어야 된다.
자, 더블 팀이냐? 더블 팀이니? 아니면 뭐 아니면 가도 돼.
니콜스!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았다.
왼손 잘 쓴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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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레인이 없습니다.
오!
레인이 없어.
외국인 선수가 없어요, 상대편에.
왜 없죠?
외국인이 없어.
쉬러
쉬어야 돼.
아, 나
들어갔어.
안 그러면 퍼지니까.
나갔어요?
한 명밖에 없기 때문에 니콜스
오.
이건 됐다. 이건 됐고.
넣어야지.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아, 지금이다.
지금 바짝 따라가야 되는구나.
응.
그쵸, 그쵸. 뒤집어야 돼.
아.
더블 팀 안 가?
밀고 슛! 아.
아니, 차바위 비어있는데.
너무
아, 좀.
어?
그렇지!
지금이니?
야, 니콜슨!
덩크!
진짜 다음에 비어있으면 차바위한테 죽이야.
와. 그래.
약속해, 너.
진짜.
음.
아, 이거.
리바운드, 실책, 자유투 미스 이런 게 지금 다 나오네.
3쿼터. 그래, 좀 분위기.
오!
와!
너무 중요한 3점이다 이거.
진짜 속 시원해.
진짜.
지금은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됐으니까.
다 쓸.
아, 신중한 한 골.
오유! 와! 와!
오.
아,
왜지, 왜 그래. 잘했잖아.
파울이잖아. 와, 나이스.
아.
와.
수비만 하자.
음.
아, 지역 방어인데요. 이거 외곽 넣어야 된다. 아유.
우와!
와.
와, 이거 잘했다. 그죠?
김낙현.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현이 믿고
현이.
현이.
있었다고.
김낙현 쏩니다.
오, 쏘네.
아!
와!
진짜 믿고
김낙현.
<laughs>
있었다고. 아,
와, 진짜 잘해.
이래서 현이 현이 하는구나.
진짜.
<laughs> Pick and roll 하려고 하는 척 하면서 쐈어, 여기서.
응, 와.
오.
야, 걸어주는 타이밍에 쏘잖아요. 이게 제 타이밍이 아니거든.
아,
우와, 소름
오!
로비오님이 3점 수순 33개로
돋았어.
와.
감사합니다.
저 내 유튜브 라이브 하는데 들어오실래요?
<laughs>
9시 반에 하는데.
야.
아, 신승민도 지금 있는데 two-man game 하면서 3점 어때?
자.
3점 어때?
진짜?
어때?
진짜?
3점 어때?
3점 어때?
아, 쫄지 마. 할 수 있어.
아, 나이스 패스다 이거. 나이스 패스다! 와, 나이스 패스였어!
<laughs> 아니, 방금 진짜 멋있었어요.
아.
그죠?
네.
아, 신승민 나이스.
이게 팀워크이지.
빼주는 거.
아,
아.
쏴버려!
차바이, 아, 차바이 아니고 신승.
신승민. 와, 김낙현!
아, 김낙현 들어가지.
와, 좋았어!
아! 이러면 오늘 이길 수 있을 거예요.
아. 진짜 이게 근데 진짜 농구의 매력이에요, 진짜.
오, 턴오버!
어!
와, 차바이 수비 봤어요?
어! 아, 못 봤어. 나 농구의 매력 얘기하느라.
못 봤어. 야, 루비오니.
And one! And one이다, and one!
와, 뭐야?
와!
잠깐만, 나 다 놓쳤어. 진짜 너무 좋았어요.
야, 시리루비오님 별풍 33개 고맙습니다.
막 별풍선 주시고 막.
<laughs> 네.
네.
여기서도 빨리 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속공으로 되는 거지.
속공.
여기서 and one.
아, 그거 초를 보고 아는구나, 또.
예.
와.
위치 선정이 여기다 이렇게.
아, 그러니까
아, 6, 5, 4. 아.
and one.
아.
Goaltending. 이거 보나? 또 돌려보나?
진짜요?
이게 공이 떨어질 때 건드리면 안 되거든요.
아, 건드렸어요, 지금?
예. 근데 백보드를 지금 맞았으면
오.
맞아, 맞아. 이게 중요해.
우리 득점이야. 백보드를 맞고 쳤으면.
보자, 보자.
맞아라, 맞아, 맞아.
맞았지, 맞았지. 레인 thank you다.
레인 씨가 진짜 엄청 성격이 급하시네.
아, <laughs> 감정적으로 말해야, 그쵸?
<laughs>
네.
<laughs> 박준 선수 진짜 끝까지 열심히 해주는 거야.
이게 됐다. 잡자. 와, 신승민.
와, 레인, thank you.
됐다. 자, 이대로 평화롭게 마무리 되겠다.
레인.
걸어가.
야, 진짜
걸어가.
아, 진짜 여러분 저 이겼어요.
진짜 너무 힘든 승리였다.
와, 맞네! 와!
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진짜.
<laughs>
오늘 이겼다.
아, 너무 수고 많았어 진짜.
오늘 수훈 선수 인터뷰가 누굴까요?
네, 이렇게 한국가스공사 77, 그다음에 서울삼성썬더스 71로 저희가 6점 차로 그래서 꽤 많이 벌어졌어요. 그렇죠?
마지막에 맞네.
오.
들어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시즌 첫 3연승입니다. 승리 소감부터 들어볼게요.
새해 딱 첫 3연승을 해서 기분이 좋고, 근데 오늘 경기력은 조금 만족스럽지 못한 것 같아서 좀 선수들 모두가 좀 반성해야 될 것 같고, 이 기세를 좀 타서 4연승 꼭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 25점.
아니 그 3, 4쿼터, 특히나 4쿼터 때 김낙현 선수의 폭발력은 엄청 났거든요. 그때 저희끼리 이제 중계석에서 얘기했던 거는 김낙현의 눈빛이 바뀌었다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실제 마음가짐은 좀 어땠습니까?
잘 안 들린다.
그 스위치를 상대 수비가 하길래 좀 high-low 게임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좀 볼이 들어가는 과정이 좀 매끄럽지 않아서 그냥 스위치하면은 제가 그냥 작전 타임 때도 1대1 하겠다고 제가 감독님께 말씀드려서 좀 공격적으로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선수들이 그 김낙현 선수를 지금 뭐 상대는 없는다 그러는데 그쪽에서 지금 굉장히 강한 디펜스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선수들하고 조금 뭐 스크린 뭐 이런 걸 뭐 미리미리 좀 얘기를 하나요?
네, 상대 수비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좀 선수들 앤드류 선수나 뭐 맥스웰 선수랑 또 국내 선수들끼리 다 좀 소통이 좀 많은 편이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얘기를 많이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저 무릎은 좀 어때요?
무릎은 조금 아픈데 <laughs> 팀이 연승을 하고 이길 수 있다고 하면 1분 1초라도 뛰겠습니다.
게임 이기면은 안 아프지 않아요?
지금 좀 덜 아픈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경기 이제 마지막 순간에 좀 궁금했던 장면 가운데 하나인데 이제 수비할 때 김시래 선수를 박지훈 선수가 막더라고요.
그래.
근데 이제 보통 더 작은 선수들이 막다가 좀 바꿨는데 어떤 좀 의도된 부분이었나요?
아, 최동현 캐스터 역시.
원래는 제가 그 상대 카드를 매치 up 해야 되는데 제가 무릎이 좀 좋지 않다 보니까 좀 수비적인 부분에서 감독님이나 좀 바이 형이나 지훈이 형이 좀 배려를 해주는 편입니다. 지금 요즘 게임에.
아, 그렇군요. 네.
땀이 눈물처럼 흐르고 있어요.
전체적인 그 팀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그래, 인터뷰 잘하는 것 같아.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네, 지금 너무 좋고요. 또 이 분위기면 4연승, 5연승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요새 이제 강혁 감독의 그 작전 타임이 좀 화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 약간 소년 만화 같은 어떤 작전 타임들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김낙현 선수가 느끼기에 강혁 감독의 어떤 명언이라든지 이런 좀 평소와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지 못했던 작전 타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궁금합니다.
맞아.
감독님 작전 타임이 좀 화제가 되다 보니까 감독님도 그걸 좀 의식하고 작전 타임 때 좀 그걸 좀 더 좀 준비해온 말들을
네. 아, 그래요?
아니, 나쁘지 않아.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어떤 거죠?
뭐 너희들 오늘 잘해왔어, 여기까지 잘해왔고 우리가 이겨내야 돼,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아, 얘들아, 우리 잘해왔지?
네.
<laughs>
진짜 뭐 작전 타임 보고 있으면 가스공사가 이제 순정 만화의 어떤 주인공 같은 느낌이 들 정도더라고요. 강혁 감독의 어떤 리더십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연승, 시즌 첫 3연승입니다. 마지막으로 팬들에게 인사 한마디만 전해주시죠.
지금 첫 라운드 때부터 성적이 좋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대구 팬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선수들이 거기에 꼭 보답하고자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고, 실제로 그게 그렇게 되고 있고, 지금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경기장에 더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4연승, 5연승, 10연승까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김낙현 선수와 이야기를
말 진짜 잘하네요.
농구를 잘하는 선수들이 말을 잘해요, 진짜.
나눠봤습니다. 자, 김낙현의 맹활약 오늘 경기 가스공사.
다.
네, 여러분 이렇게 77대 71로 6점 차로 저희가 승리하면서 3연승을 거뒀습니다.
네.
여러분 저 이겼어요.
와, 수민 씨 진짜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수민 씨의 첫 승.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진짜 만다님이 함께 해주셔서 이렇게 3연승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오늘 어떻게 보면 또 첫 농구 경기잖아요. 좀 어떠셨어요?
네. 아, 근데 너무 재밌어요. 이게 약간 왜 빠져드는지 알 것 같아요.
음. 음.
좀 오늘은 박빙이었잖아요.
네.
격차 나는 경기도 좀 궁금해서 보고 싶기는 해요.
그래서 최 선수가 좀 바뀌었나요?
찾아보려고. 현이. <laughs> 너무 잘생기셨네요.
현이, 낙현이. <laughs>
오, 별풍 쏘셨는데요? 나얼님이
와, 나얼님 열애변도 되셨네요.
와, 진짜
감사합니다.
아이고, 3연승 축하드립니다.
오늘 와, 진짜 만다님 멘트 센스 있어서 재밌었다.
저희 오늘
아, 아이고, 진짜요.
별풍이 제일 많이 터진 날 같아요, 오늘.
진짜 제일 맞아요, 맞아요.
네.
확실하게. 그래서 위원님은 좀 어떠셨어요, 오늘 경기?
저는 어쨌든 이런 경기는 이기면 장땡이다. 예, 과정도 중요하지만 일단 우리는 승리가 지금 필수기 때문에 이겨서 다행이고, 그리고 또 만다님도 참 자주 나오시고 저희 채널도 홍보를 좀 많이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맞아요. 만다님 모셔서 승려한 것 같고, 저도 근데 농구 형신 하면서 2024년부터는 좀 다르다. 승려 되겠다 라고 했거든요.
그쵸.
오늘 진짜 증명하셨네요.
<laughs> 맞아요. 오늘 이겨서.
축하드립니다. 마음의 짐이 좀 있었을 텐데.
진짜 저 어제 기도하고 잤어요, 여러분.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이렇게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축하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